십이월 이십구일 오전 아홉 시. 오늘은 또 어떤 팀원들과 싸우게 될까? 롤을 하면서 항상 느끼는 거는 상대랑 싸우는 것도 존나 중요한데 우리 팀이랑 싸우는 것도 존나 중요해. 이 새끼들은 그냥 당연하게 싸워, 한 판마다. 존나 빡쳐 이게. 씨발 존나 스트레스 받는다고.
제압되었습니다.
작작 쳐던져 작작 씨발. 진짜 미드 캐리 이건 인정해. 아, 다음 턴 미리 말 좀 해. 씨발 뭐야. 뭐야 저거. 타냐스온에 방어 들었는데. 요 뭔데? 어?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 진짜 잡았다. 어? 이 사람 봐라? 개들교 두반이득. 나이스. 야. 야, 이 개 쌍놈아. <gasps> 오, 야, 지렸다잉? 어? 야, 이거 좀 지렸어. 인정할게. 그래서 굉장히 화가 났는데? 슬슬 될 텐데. 슬슬 용납 될 텐데. 아, 씨발, 조졌다. 하하! 수고용. 점을 안 빼지, 이 새끼야. 어? 아이, 이거 생각하는 건 좀 실수. 아이, 까비. 그거 했는데? 그냥 하자. 나이스. 어, 우리 팀 개nice. 개nice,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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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어, 씨발?
아군이 당했습니다.
우린데? What?
제압되었습니다.
어, 지님. 아니, 우리 출장, 마... 아, 오이씨. 나쁜 말 할 뻔. 어허. 랑임, 나 씨에스 먹고 싶어. 우리 칼리엠 약간 좀 화, 화딱지가 많이 나는데, 그 때문에. 이거, 미친년. 야, 그만, 그만해라. 어? <laughs> 채팅창, 씨발, 정경교 보소.
적을 파괴되었습니다.
아, 징크스도 만만치 않게 던지는데? 이게 할만하구만. 씨발. 일단 혼자 빡 해야 되는 판인가? 모르겠네. 그런 판 아닌 것 같은데. 뭔가 그런 판 같긴 하다. 그만 죽어, 씨발. 꼴 받아가지고 진짜 바론까지 나갔고. 어허. 근데 이거는 갱플랭크 삼 코어부터 모르긴 해. 그때까지는 버티자. 아, 갱플아, 씨발 고집 좆대네 그냥. 좀 빼라고. 와, 저러고 죽는다고? 아, 진짜 미치겠네 저건. 야, 한 명이라도 좀 머리를 좀, 야, 정신을 좀 붙잡고 있어야 게임 이길만 하지. 이렇게 하면 못 이기지 얘들아.
아니 씨발 왜 지들이 던지고 나보고 그만하지. 진짜 사람 새끼들인가. 진짜 너무들 한다. 뭐 할 거야? 크산테 상대로? 아 씨발. 아 팀 조합 봐. 이거 통나무 누가 까는데? 내가 까니 혹시? 나야? 야잉년아. 존나 아프네. 저 웬만하면 피해야겠다. 아 까비. 딜교 까비. 지금 많이 쓸 수 있었는데. 야 씨발 기발 은근 불편하네. 구도. 으아! 아 플래시. 아 그냥 내 위주로 하라. 내 위주로 해. 형이 잘해줄게. 야, 씨발 생각해보니까 마이 이 새끼 누가 누굴 키운다고 지랄하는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응, 쏘기 땄잖아 형은.
아군이 당했습니다.
까비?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알았다.
적에게 사살.
까비. 야, 거기 걸로 뛰어 씨발.
적이 학살 중.
아 진짜 끝형이다 그냥. 아니 왜 걸로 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아 너무 아깝다. 케인이 왜 이렇게 쳐뒤져요 진짜. 씨발 항상 아 성상형 그런 새끼들 항상 쳐못해 맨날. 나이스. 지렸지 방금. 존나 아프네.
제압되었습니다.
아 씨발.
적에게
아니 아 진짜 그냥 쳐야지 이거. 아 까비. 잡았다. 씨발 엠턴 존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유 개새끼들 그냥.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걸로 빼야겠다.
파괴되었습니다.
이게 쫄까지 밀리네. 룰루야 좀 쳐다대지 마 씨발.
적을 처치했습니다.
진짜 왜 자꾸 쳐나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나이스. 어떻게 이겼음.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개 잘했는데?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씨발, 개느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아유, 개새끼, 그냥.
더블
잊어라. 야야, 집 지켜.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더블 킬. 마무리.
오, 테라버리.
제압되었습니다.
작작 쳐던져, 작작, 씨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진짜 좀 어지간히 쳐던져라. 어?
전장의 화신. 포탑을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전설의 더블 킬.
와. 와, 미드캐리, 진짜.
소환사분이 게임을
진짜 미드캐리, 이건. 인정해. 와, 개빡김했다, 진짜. 진짜 미드캐리 인정해, 이건. 개잘했어. 내가 기다리고 있어. 여기서, 여기서 Q, E, Q, W, Q 다 맞춰, 풀콤. 살 백 만들고.